제가 진주박물관에서 부여받은 제목입니다. 그 제목이 일상생활이기 때문에 이런 제목으로 쇄미록을 통해 본 임진왜란 중 한 사대부의 일상생활. 그냥 그 오희문이라는 구체적인 인물을 이름을 쓰지 않고 한 사대부라고 한 것은 제가 생각에는 이 오희문이라는 인물이 당시에 임진왜란기에 사대부의 하나의 전형, 전범으로 삼을 수 있는 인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서 이런 제목을 정했습니다. 지금 쇄미록 전시회를 하는데 그게 부제가 그래도 삶은 계속되어야 한다. 삶이라는 게 우리의 일상이라는 게 관성이 있잖아요. 뭐 그냥 그대로 쭉 흘러가는 게 일상인데 전쟁이라는 엄청난 인간이 만들어낸 재앙 속에서 어떻게 삶이 계속될 수 있는가. 이 책을, 쇄미록을 저는 읽어보고 그런 전쟁의 악조건 속에서도 삶을 영위할 수 있었던 인물, 오희문에 대해서 하나의 그 시대의 전범으로 삼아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이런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 장씩 넘기면서 문제는 어디 있는가? 전란 중에도 일상생활이 있을까? 있다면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 거죠. 그냥 전쟁 중에 일상이 정말 훌륭한 일상을 살았던, 물론 이동하는 동안에는 좀 고생을 했지만은 그래도 훌륭한 일상을 살았던 이 오희문이라는 인물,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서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뭘 얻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어느 정도 전쟁 상황에서 <laughs> 어느 정도의 일상을 살았느냐 하면은, 제가 여기 인용문을 한 개를 인용을 했는데, 1599년 8월 28일, 물론 이건 거의 전쟁 말기이긴 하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후에 생원과 걸어서 말지 뒷산에 올라 사방을 바라보니 가을산이 정말 아름답고 언덕이 비단으로 덮여 술을 마시기 정말 좋다. 한데 이웃에 이야기할 만한 벗이 없고 또 마실 술이 한 방울도 없다. 안타깝지만 무슨 수가 있겠는가. 그래도 높은 곳에 오르니 상쾌하여 가슴 속의 티끌이 말끔히 씻겼다. 이 또한 통쾌한 일이다. 전쟁이라고 하면은 그 각박하고 불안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런 어떤 평시에도 보통 사람들이 잘 가질 수 없는 이런 어떤 계절에 대한 그리고 경치에 대한 시원한 감각을 쓸 수 있는 여유가 오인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인문을 통해서 일상생활을 살펴보려는 것이죠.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일상생활을 빠짐없이 솔직하게 구체적으로 투박한 문체로 기록했습니다. 정치적, 문화적, 사상적 추상어나 관념어가 없어요. 물론 이분은 굉장히 많은 독서를 하신 분이고 그 아들들도 과거를 하고 출세를 하고 그런 집안 출신이니까 공부도 많이 했는데 일체 그런 어떤 관념적인 어, 요새 우리 사회에는 너무나 관념적인 말이 많죠. 매스콤이나 뭐 하여간 TV라도 틀면은 온통 관념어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념어가 말세의 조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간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이고 구체적이고 솔직하고 투박한 이런 언어로 우리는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하여간에 여기는 정치적, 문화적, 사상적인 이런 추상을 관념어가 없습니다. 이 일기의 엄청난 장점입니다. 연구의 목적, 인간 오인문의 발견. 아까 말씀드렸죠. 당대 사대부의 한 전형으로서 또 그 오인문을 통하여 당대의 시대상을 그려보는 것. 연구의 방법, 잡다한 일상생활이 기록되어 있는 일기를 가족, 인간관계, 경제생활 세 범주로 정리하여 재구성한다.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절실한 거죠. 그래서 이거 길지 않은 그래서 무슨 대단한 걸 말씀드릴 수는 없고 사료를 읽어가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별과 상봉.
이 전쟁이라는 난리, 전쟁은 뭐 총칼로 싸우고 적군을 무찔러서 전진하고 후퇴하고 이런 행위가 전쟁인데, 난리라고 하면은 전쟁의 어떤 효과, 전쟁의 영향, 전쟁이 일어나면은 일단 사회가 어지럽죠. 어지럽고, 그다음에 리라고 하는 게 모든 게 헤어지죠. 흩어지죠. 자기 집으로부터 떨어지고 가족으로부터 떨어지고, 그래서 난리 중 가족의 모순이라는 게 가족의 사랑이 더욱 절실한 난리 통해 가족과 같이 지내기가 더 어려운 겁니다. 이 오의문은 스스로 이렇게 가족의 범위를 일기를 읽어보면은 가족의 범위를 이렇게 설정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어머니, 자기 부인, 자녀, 그리고 형제 자매 이렇게. 물론 다른 사람에 대한 다른 외가, 처가, 여러 가지 이런 인척에 관해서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보이지만은 일단은 1차적인 가족의 범위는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오의문은 그 자기의 어떤 자손에 대한 기대와 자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나는 네 아들을 낳았다. 장남 윤겸은 비변사의 천구로 평강 현감이 되고 정유년 봄에 늦게 문과에 급제했다. 그 아래 세 아들도 모두 학문의 뜻을 두었으나 아직 성취하지 못했다. 그러나 낳은 아들이 모두 8명이나 되고 또 어리므로 여기에 그치지는 않을 것이다. 쇠미한 가문을 번창시키리라고 내 자손에게 깊은 희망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 어느 누구든 자식에 대한 후손에 대한 기대 다 있겠죠. 그리고 어느 누가 자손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전 오의문은 좀 특별한 그런 경향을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5개월간 객지로 떠나던 오의문은 1592년 4월 16일 전라도 장수에서 전쟁 발발 소식을 듣고 밤낮 가족 걱정을 합니다. 자기 혼자서 떠돌다가 전쟁을 만나기 때문에 가족들 소식을 모르는 거죠.
그러다가 1592년 12월, 10월, 그리고 12월 처자식하고 어머니를 이제 상봉하게 되죠. 가족과의 통신, 이 전쟁은 사람을 헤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이 가족의 안부를 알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진 가운데서 그냥 나중에는 6.25 전쟁 같은 것도 보면 생사도 모른 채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른 채 그냥 잊혀지고 마는 그런 가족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오이문의 경우에는 난리 중 사람의 이동 자체가 통신망입니다. 그러니까 누구 사람을 만나면은 그 사람을 통해서 모든 정보를 듣는 거죠. 이건 조선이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어요. 국토의 규모, 사회구조, 그리고 제도로 볼 때 편지와 정보 유통에서 조선은 동아시아 삼국 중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중국은 광활한 영토 때문에, 그리고 일본은 폐쇄적인 사회가 제도 때문에, 그래서 조선은 굉장히 사회가 통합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난리 상황에서도 사대부는 가족의 안부를 갖다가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가족의 안부 확인, 소식이 끊어져 궁금할 때에는 모든 수단으로 연결을 해요. 저녁에 함열이 왔는데 관아의 노 객지가 모시고 왔다. 지난번 가서 임매의 존모를 탐문하여 이제 비로소 돌아온 것이다. 임매라고 하는 누이는 강진의 임씨한테 시집간 누이인데, 그 집이 왜군의 피해를 당했다는 소문을 듣고 오인문은 그 소식을 파악하기 위해서 무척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소식을 듣게 된 거죠. 정자 임현의 편지와 민참판의 편지를 보니 임경험이 해를 입은 것은 확실하다. 그 여식 경호는 잡혀갔다. 애통스럽기 그지없다. 경호는 이제 겨우 열쇠로 제 어머니 품을 떠나지도 않았는데 지금 잡혀갔다고 한다. 필시 죽었을 것이다. 더욱 비참하다. 경험의 과부 누이와 아들 귀생도 죽임을 당했다고 한다. 홍산 윤영현과 상사 최집은 일가가 모두 죽음을 보존하여 목숨을 보존하여 다음 달에 올라온다고 한다.
남매의 답장과 고성의 편지도 왔는데 지금 무사하다고 한다. 이것은 기쁘다. 가족의 굶주림. 전쟁에서 가장 괴로운 게 굶주림이죠. 사실 이 오희문이라는 인물이 전쟁이 아니고, 그다음에 전쟁에 있어서 전쟁의 경우, 전쟁에서 가족의 굶주림이 아니었다면 오희문이라는 의 쇄미록이라는 이 일상의 기록이 탄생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굉장히 역설적이게도. 이분은 자기 서울 출신의 사대부인데도 불구하고 가족을 굶기지 않기 위해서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합니다. 그게 이 쇄미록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래 배가 고파 괴로운 나머지 무료하고 근심스러운 마음을 풀 길이 없어 늘 바둑을 두거나 혼자서 추자놀이를 한다. 즐기려는 게 아니라 배고프면 잊으면서 긴 날을 보내려는 것이다. 내가 돌아올 때 부여 현감은 한 가지 물건도 주지 않았다. 몹시 부끄럽다. 처자식은 내가 오기를 기다리며 먹을 수 있기를 매일 간절히 바랐을 텐데 끝내 빈손으로 돌아왔으니 한편으로는 웃음이 나온다. 가족을 먹이기 위해서 이웃 고을의 고을 수령들을 찾아다니다가 부여 현감한테 찾아갔는데 아무것도 안 주는 거예요. 좀 주었으면은 덜할 텐데 얼마나 쪽팔리겠어요. <laughs> 오희문의 큰딸이 상찬 함열 현감 신흥구에게 시집갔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함열 현감에게서 양식을 많이 얻어먹어요. 그 6개월 전부터 신흥구는 오희문 집의 양식과 각종 음식을 보내요. 아마 신흥구가 자기 오희문의 큰딸을 장가가려고 마음을 먹고 그렇게 양식을 계속 보냈나 봐요. 양식을 구하기 위하여 함열 현감에게 막정을 보냈다. 그가 윤겸의 친한 친구라지만 나의 친속도 아니고 일찍이 알던 사이도 아니다. 그런데도 우리 집을 대접하는 것이 남들에게 하는 것보다 지극하여 한 달에 두세 번 부탁해도 전혀 난색을 표하지 않는다. 우리 열 식구의 목숨이 오직 여기에 의지하고 있다.
그래서 오희문은 피난생활 끝까지 가족의 굶주림에 대한 염려를 놓지 않고 노비를 시켜 시세 차익을 노린 반동이나 양잠, 양봉, 양계, 매사냥, 철렵 등 서울의 사대부가 꿈에도 못 꿀 이런 일을 열심히 합니다. 기쁨과 슬픔. 피난생활 중에도 오희문은 자식에 대한 자부와 기대, 난리 중의 기쁜 일, 장남 오윤겸의 과거 급제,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오후에 성균관 사람 5명이 서울에서 달려왔다. 급제 방목을 가지고 나팔을 불며 와서 알리는 말이 그제 저녁에 방목이 나왔는데 평강형 군수 오윤겸이 급제했다고 했다. 방목을 보니 조수인이 장원이고 윤겸은 7등으로 급제했다. 온 집안의 기쁨을 말로 할 수 있겠는가? 오씨 문중에 5대조 이하로 급제한 사람이 없다가 이번에 내 아들이 비로소 해낸 것이다. 이제부터 계속 나오기를 바랄 수 있다. 한 가문의 경사를 어찌 말로 다하겠는가. 그렇지만 슬픔도 있었죠. 지울 수 없는 슬픔의 그늘, 막내딸 다나의 죽음. 이 막내딸 다나를 굉장히 편애했어요. 갑오년 봄과 여름에 한창 한창 굶주리고 공공한 날 가운데도 늘 막내딸과 그네놀이를 하면서 무료한 심사를 달랬는데 지금은 할 수가 없어 애통함이 더욱 지극하다. 슬프다, 내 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버리고 먼저 가서 나를 끝없이 비통하게 한단 말이냐. 참으로 슬프고 슬프도다. 예, 가장 오희문에 대해서 요약하자면 가족들에게 헌신적이고 적극적이다. 가족을 난리의 위험과 굶주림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노력했고 지켜내었다. 예. 우리는 이 시대에 굉장히 가부장적인 사회였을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조선시대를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왜 오해를 많이 했느냐? 이런 문서를 공부를 안 하고 아니면은 고문서 같은 실제로 인간의 냄새가 나는 자료를 공부 안 하고 그저 조선왕조 실록이나 문집 거기에 있는 아주 매끈한 이야기만 가지고 계속 논문을 써대니까 우리나라 우리 일반인들은 조선시대를 굉장히 동떨어진 무슨 동물의 세계처럼 보고 있어요.
근데 오희문은 안 그렇잖아요. 난리통에도 인간관계, 이 전쟁에서 인간관계 굉장히 중요하죠. 그 오희문의 인간관계를 굉장히 슬기롭게 해요. 전쟁이라는 게 자기 토착하던 사회에서 이탈되어서 객지로 떠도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모두 다 생면부지인데 뭐 불안할 수밖에 없죠. 누구한테 마음을 열 수도 없는데 오희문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본인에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개방적이에요. 아침을 일찍 먹고 길을 떠나 난쟁이 고개에 이르러 한 사람을 보았다. 머리는 산발을 하고 때가 낀 얼굴에 맨발로 험한 길을 걸어가기에 물어보니 홍산에 사는 향교 유생 손성조라고 했다. 그는 뜻밖의 도역의 재앙을 만나, 역도의 재앙을 만나 잡혀가서 나라의 감옥에 갇혔다가 사면을 받아 내려오는 길이라고 했다. 불쌍하기 이를 데 없다. 그가 가지고 있던 식량을 내 말에 나누어 싣고 오다가 아침을 못 먹었다고 하기에 즉시 말에서 내려 냇가에서 점심을 나누어 주었다. 식후에 온양관아 앞을 지나 시흥역 앞 냇가에 있는 송정에 당도하여 말에게 꼴을 주고 점심을 먹으면서 손생에게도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찢어진 옷을 벗도록 한 다음 노 개치가 입은 옷 한 가지를 벗겨 입도록 하고 또 패랭이를 구하여 씌워 데리고 왔다. 아주 거지 같은 남루한 길 가는 사람을 이렇게 누가 전쟁통에 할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술을 좋아했나 봐요. 바둑 장기도 잘 두고, 이 성녀 선임하고 평강에서 몇 방 며칠 내기 바둑 두고 술 먹은 이야기도 여기에 있는데, 저도 술 먹으면서 바둑 두기 좋아합니다. 굉장히 사교적이에요. 노는 것도 잡기도 잘하고 술도 잘 먹고 신분이 낮은 사람들과도 잘 어울렸어요. 전에 김린과 민시중의 나를 따라 부석사에 가서 이게 평강에 있는 절입니다. 그 절의 중, 원민, 태연 등과 내기바둑을 두고 훗날 모이기로 기약했는데 그때 중들이 모두 졌기 때문에 청주 한 동이를 가져왔다. 김린도 과일을 차려왔고 민시중도 탁주 한 동이를 가져왔다. 나는 입에 난 종기가 낫지 않아서 마시지 못했다. 두 김씨가 큰 그릇으로 마신 뒤 나머지를 아랫사람들에게 나누어 줬다.
그 다음에 이 막정이라는 충직한 노비의 제사를 지내줘요. 막노 막정이 죽은 날이다. 밥을 차려 제사 지냈다. 살았을 때 우리 집에 노고가 많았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다른 노비들한테도 아침 식사 전에 인하와 함께 제사를 지내고 남은 음식으로 살아있을 때 공이 있었던 노비 중 자손이 없어서 제사를 받지 못하는 자들의 제사를 지내주었다. 고생을 무지무지 많이 했는데 그렇지만은 이 세수령, 이 맏사위가 되는 장수영감, 다음에 처음 피난한, 장수영감, 그 처남 장수영감 처음 피난 때, 다음에 임천에 살면서 맏사위가 된 함열영감, 다음에 아들 오영겸이 평강군수가 됐을 때, 이럴 때 많이 얻어먹었죠. 근데 굉장히 부담을 느껴요. 예, 관둔정과 휴경지를 빌려서 농사를 짓습니다. 이런 생각을 잘 못하겠죠. 벼, 보리, 조, 차조, 들깨, 기장, 율무, 목화. 아, 참. 이 일기에 나오는 수많은 물명들, 그 중에서도 그 곡식의 종류. 이 우리 지금 잘, 뭔지 잘 지금 학자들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서울의 사대부가 그런 일일이 그런 걸 하나하나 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평강에서 이 맨 밑에 있는 인용문 소출을 기록을 합니다. 작년 우리 집 경작의 소출은 다음과 같다. 중약. 여러 곳에서 난 소출의 합계가 46석 6석 남짓이다. 관아에서 보낸 양식과 뜻밖의 얻은 곡식은 모두 이 수에 포함되지 않았는데도 금년 봄에 이르러 곤궁함이 무척 걱정이 된다. 이것은 모두 지난 가을 전란을 만나 피난해온 사람이 많았기 때문이야. 만약 관아의 도움이 없었으면 우리 집은 몹시 어려웠을 것이다. 금년 농사도 조금도 늦출 수 없다. 매사냥, 천려. 그 생선에 한 마리까지 다, 예컨대 10마리 잡으면 10마리 잡았다. 물고기 천렵해가지고 11마리 잡았으면 11마리 잡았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양장. 무수한 시행착오에도 굴하지 않고 번번이 다시 도전해요. 매를 잡기 위한 그물을 쳐놓고 매를 유혹하기 위하여 메어놓은 닭을 번번이 짐승에게 빼앗기면서도 끈질기게 다시 시도합니다.
이것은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처절한 노력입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16세기의 전형적인 한 사대부 오희문의 발견. 쇄미록은 오희문의 일상생활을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기록한 일기인데 추상적이거나 관념적인 말은 없다. 오희문은 관념적인 유학자가 아니라 가족의 삶을 책임지는 현실적 생활인이었다. 전란이라는 불안하고 어지러운 상황에서도 오희문은 신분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을 포용하는 인간애를 보여준다. 시골의 아전 상민 성녀도 그 인간미에 매료되어 다가와 함께 어울렸다. 오희문은 포용력과 친화력 그리고 진취적 도전정신을 가진 긍정적 생활인이었다. 오랜 전란으로 황폐해진 조선이 재건될 수 있었던 밑바탕에는 오희문과 같은 전형적인 인물의 역할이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16세기의 시대성을 쇄미록을 통해 제 나름으로 본다면은 전란 중임에도 불구하고 사회의 분위기가 의외로 안전하다는 것, 오희문의 아들과 아우 그리고 노비들이 먼 길을 예사로 왕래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사회에 유교적 색채가 거의 없다는 것, 상민, 성녀, 노비 등 신분이 낮은 사람들도 주눅이 들지 않고 신분에 따라 떳떳하게 사는 모습을 이 일기는 보여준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